본격 게이밍의 시작은 인텐과 함께 2021 아프리카TV 리그오브레전드 리그 시즌 1 오늘 개막전 조지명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당군 김우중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빗돌 그리고 동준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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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새롭게 시작되는 LOL 시즌 1 어떻게 진행되는지 대개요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가 이 자격 자체가 워낙 또 힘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전 프로게이머 활동 경력 보유자 아니면 또 이제 전 현 시즌 시즌 10, 11 기준 마스터 티어 이상 달성한 유저라면 또 참가 가능하고.
일단 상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이 달라진 게 있어요.
지난번에 3, 4위 상금이 동일했었는데 합쳐서 3위한테만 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또 8개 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8개의 팀을 대표하는 선수들이 직접 오늘 또 프리거 스튜디오를 찾아주셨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프 1개 우승이죠. 옥규 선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일단 우승팀의 자격으로 다시 한번 이 파일럿 시즌에 이어서 시즌 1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렇게 또 대회 또 열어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우리 운영진 분들 또 이렇게 또 우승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승할 기회를 줬다. 본인들 잡겠다고 남프 찐먹이 또 그 멤버 그대로 도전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만 딱.
한마디 해주자면 굉장히 귀엽고요. 예, 그냥 cute합니다.
아, cute하다.
Cute하다. 옥규도 cute해요.
네.
네. <laughs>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옥규는 원래 cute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자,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지금 미키 선수 굉장히 좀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미키 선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옆에서 지금 뭐 귀엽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팀, 네.
오늘 어깨님 많이 귀여우신데 경기력도 귀여우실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어떻게 이 팀이 그대로 다시 나올 수가 있냐, 최기명한테 뭘 준 거냐 이야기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이번에 라데시 형이 군대 가기 전에 저희 이제 찐막 지고는 못 가잖아요. 찐막인 만큼 우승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카메라에 이 선수가 또 잡히자마자 채팅창이 술렁술렁 거렸어요.
아이 cute.
이 선수가 나온다고 지금.
네.
예, ILB팀의 백크 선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언제 봐도 반가운 얼굴이에요.
아우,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요즘 또 백크 선수 폼이 그렇게 좋다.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챌린저도 찍었고 또 예, 뭐 페이커 선수와의 스토리도 <laughs> 또 화제가 됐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챌린저 큐에서 이제 프로분들이 제가 좀 무서워가지고 르블랑을 밴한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정도의 이제 르블랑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그러면 충분히 뭐 저격ban을 하지 않으면 다 그냥 쓸어 먹겠다라는 생각인가요?
진짜 막말로 르블랑 밴을 안 한다? 진짜 바로 우승이에요, 진짜로.
그 어쨌든 조금 다른 측면으로 그래도 뭔가 대회와 팀 게임만 나오면 백크가 솔랭 대비 너무 폼이 떨어진다.
그 실력을. 네.
이야기가 지금 계속 반복이 됐어요.
또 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극복하는 이번에 ALL 시즌을 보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좋은 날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팀도 이제 엄청 이제 잘하는 친구들을 뽑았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광탈을 한다. 그럼 이제 이거는 범인은 접니다. 깔끔하게 인정을 할게요.
아, 그럼 파일럿 시즌 범인은 내가 아니었다.
내가 아니었다. 하지만 이번 시즌 탈락하면 범인 나다.
그렇죠.
그렇죠.
파일럿 때는 솔직히 말하면 팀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레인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트아이 선수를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선수 하면 또 저희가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만은 여기 나와 계신 분들이 본인의 팀들을 직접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
직접.
일단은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전 시즌 이제 우승을 했고요. 다 이제 멤버들이 롤드컵을 준우승한 이제 사람 2명 있죠.
네.
네, 롤드 그리고 이제 프로게이머 4명이 있고요. 한 명이 이제 흠인데 살짝 흠이라면 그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 TV에서 아마추어 최강 정글러거든요. 이제 중반주 선수라고.
아, 최정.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희 팀도 이제 4명이 프로의 물을 담궜던 4명의 선수들이 있고 한 명이 프로가 아닌데
네.
네.
약간 저희 팀도 전 시즌 우승팀과 같이 흠이라면 흠인데 정글이 좀 흠인 것 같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해도 될까요?
네.
큐. 큐.
예, 그 앞에 그 두 팀이 이제 뭐 전 그 파일럿 거기서 이제 결승에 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 그 두 팀이 지금 배그에 몰두하고 있어요.
그렇죠.
롤을 안 해요.
네.
이게 또 라디시 형이 이제 트위치 그 플랫폼 대전도 떨어졌는데 정신 못 차리고 지금 배그만 계속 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이게 너무 지금 롤에 대한 열정이 없어진 게 아니냐. 제가 진짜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번 대회.
아, 일종의 좀 롤에 대한 열정, 순혈 롤 BJ로서의 힘을 보여주겠다.
네.
좀 팀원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알겠습니다. 예.
네.
일단 저희 top은 이제 레이 선수, 그 정글은 이제 도일 선수, 미드는 저고요.
네.
원딜은 초보 원딜러, 서포트는 뭐 쿠리.
네.
네.
뭐 더 소개해 줄 얘기 없어요?
자막이 나온 얘기인데.
그거 시청자분들도 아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있다, 뭐 누가 에이스다, 뭐 어떤 선수가 좀 걱정된다.
근데 제가 에이스,
예.
저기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스는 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서 이제 팀이 다 잘하는데 제가 만약에 여기서 광탈을 한다.
네.
그러면 저는 아프리카 판이 아니고 아챔이 타이틀을 버리겠습니다.
언제 있었나? 있어야 버릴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가진 적이 없다고 같은데.
그러니까요.
네. 아챔이었던 적이 있나? 예.
없었나요?
예, 없었어요.
아, 그래요? 아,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여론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버리겠다. 예.
저희가 뭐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번 시즌 저희가 또 야심차게 준비한 것들이 있습니다.
뭐죠?
ALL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애장품이나 ALL 굿즈를 증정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디테일하게 바람 쿠션 어차피 그냥 바람 쿠션인 거고 앞에 일단 컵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네.
아, 무슨 컵이죠?
저기 OQ 사인이 돼 있는 컵인데 전 여친이 준 컵이죠.
와.
그리고 뒤에 있는 게임 패드는 백크가 직접 사용하던 걸 닦지도 않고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백크의 손때가 묻어있는.
닦으면 안 되지.
네.
닦으면은 그게 떨어지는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게 땀내.
그리고 가운데 있는 저 향수 자세히 보시면 Just like that.
그렇죠.
이라고 써 있거든요.
아, 그래요? 정말 자세히 봐야겠는데요.
네. 저라뎃 향수입니다.
지금 레인 선수가 직접 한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지금 입고 있는 거 뭐예요?
입고 있는 거 좀 드릴 거 뭐, 어떤 거죠?
챌린저 자켓입니다.
와, 그게 뭐예요, 챌린저 자켓이?
이게 옛날에 챌린저 200명일 때 네, 그때 나눠준 제품이거든요.
시즌 6 때.
와, 구할 수도 없어. 돈 주고도 못 사.
그렇습니다.
네.
이걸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퀴즈 내드릴 텐데 이거 정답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그분의 추첨을 통해서 저 챌린저 점퍼 저거 입고 PC방 가면
네.
챌린저인가 봐.
다들 무릎 꿇어요 그냥.
그렇죠.
바로 무릎 꿇어.
대신 롤 하지 말고 딴 게임 하세요.
아, 무릎 꿇지 바로.
롤 하면 티나니까.
칼바람에 칼바람.
입고 맞아, 칼바람.
TFT나.
약간 손 푸는 척.
그러니까 딴 거에. 자, 퀴즈 지금 바로 내보내겠습니다.
네.
지금 레이니 선수가 애장품으로 가져온 자켓은 구하기 힘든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자켓일까요?
어떤 자켓일까요?
정답! 챌린저 자켓.
아니, 너 네가 왜 정답을 하냐, 백크야.
정답하는 거 아니에요?
시청자분 드리려고 이벤트 하는데 무슨 정답이야?
뭐야?
아, 근데 이 정도예요.
아, 백크 너무 웃겨.
백크도 갖고 싶은
간단한 OX. 네, OX 퀴즈 시간, OX 질문 시간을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꽁승일 것 같아서 붙고 싶은
너무 쉬운 팀이 있다.
네.
네. 하나, 둘, 셋.
없고 없고 있고 있고.
사실 이제 오늘 이거 하기 전에 조지명식을 아니 백크랑 이야기를 나눠보는데 백크가 요즘 챌린저를 찍었다고 너무 기고만장해져 있더라고요, 이 친구가. 거만해져 있길래 좀 짓밟아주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백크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백크 얘기 한번 들어볼까? 어때요? 이런 발언에 대해서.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옥계 형이 뭐 전 시즌 우승했다 쳐도 솔랭에서 지금 마스터 지금 빵점에서 100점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솔직히 말하면은 어떻게 우승했나 싶기도 해요.
지금 백크 큐 돌리면서 사풀기 사람들 만날 수가 없잖아요.
아예 못 만나죠. 만나고 싶으면 못 만나죠. 제가 부캐로 돌리면은 뭐 양악하겠죠.
아, 오케이, 이거 한번 해주세요.
네, 부글부글 끓는 것 같은데.
사실 저 다이아 1 마스터에서 오래 있었는데 이번 연도 저번 연도 이번 연도 합쳐서 이제 최다 우승자가 저거든요.
네. 아,
백크는 티어가 그마 챌린저면 뭐합니까? 대회 나올 때마다 똥 싸는데.
아,
그것도 맞는 말이지.
그것도 맞는 말이야.
재밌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조지명식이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뭐 꽁승할 수 있다고 진짜 뽑는지 안 뽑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잖아요, 저희가.
그러게요.
그렇습니다.
네, 조지명식 바로 선택해 주세요.
궁금하네요.
갑니다.
출발해 주세요.
과연 어떤 팀일까?
백크가 아, 뽑아달라.
백크 뭐? 아, 뽑아달라.
뽑아달라.
나를 뽑아라. 나를 뽑아라.
건드리는데 백크가?
나를 뽑아라.
자, 과연
뽑아.
과연
아,
이거죠.
저 팀을 선택한 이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팀의 이제 백크 팀의 팀명이 좀 기억이 안 난 것도 있고요. 네, 애초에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일 약한 팀 뽑았습니다.
네.
아,
좀 하려고요. 예.
어떤 팀인가요? 아일미?
오!
오!
와!
돌아온 엑스라운!
야! 저 팀은 좀 강해 보이거든요.
월드 챔피언십 우승 트로피가 두 명이나 있는.
와.
자, 과연?
그냥 위에 있는 거 뽑는 느낌?
아, 그룹즈. 아무나 뽑는다고 하는데 잠깐 아일미 쪽에 갔다가 약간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약간 퍼포먼스였나요?
아니, 백크 긴장 한번 하라고.
아,
과연?
무선수, 아일미?
네.
뭐 아일미를 다 만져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무슨 아, 윤박의 타찬.
윤박의 땅.
자, 그러면 바로 지목당한 네.
바로 윤박의 땅천이네요.
어때요? 남아 있어요? 원래 뽑으려던 팀이?
다 상관없어가지고 그냥 코카콜라 선택법으로 그냥 코카콜라.
코카콜라.
진짜 그렇게 할 거예요?
이거 진짜
지금 할 말 있나요?
트알이 할 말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마이크 잠깐만.
뭔데요?
저희 팀 뽑아주세요.
왜?
왜요?
A조의 배그 BJ가 좀 많은 것 같아서요. <laughs>
이게 무슨 멸망전도 아니고.
백크 왜?
말해도 돼요?
네.
뽑아주세요.
아.
네. 할 말이 있는데 약간 구애식으로 약간 댄스 타임 한번 안 될까요?
네.
어떻게?
춤 한번 추면은 내가 뽑아주겠다.
네, 네.
잘 추는 선수 가능한가요?
댄스요?
아, 댄스 간단.
네.
무반주야, 무반주. 우리 반주 없어요. 백크 댄스 한번 볼까요?
채팅창 투표 봐가지고 제가 바로 골.
아, 민심을 보고 네.
민심 보고 가겠다. 가능.
찬스가.
백크는 가능해요?
아니, 무반주예요?
아, 무반주입니다. 저희 무반주로 갑니다. 그게 난이도가 있어야 돼요.
팀.
음악 나온다.
나온다.
역시 아프리카.
아니, 트알 가만히 있을 거야 이거?
이거 치킨.
백크 승!
트알이 기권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저걸 어떻게 이기냐 그랬어요.
역시 챌린저는 다르네요.
아, 이거 관광버스에서 많이 보던 그런 춤인데 여기서 반전이 있을 수도 있죠.
네.
그렇죠. 뒤통수를 칠 수도 있죠.
역시 약속대로 그의 댄스 앞에 아, 실내 또 찬스 선수.
지킨다.
약속을 지키는 남자 찬스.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올 시즌 1 8팀의 대표 선수들과 함께 조지명식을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또 파란을 일으킬 올 시즌 1이 될 것 같은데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5월 25일 화요일 저녁 6시 A조의 8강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at the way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